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라움 부종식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임차인이 내지 않은 관리비를 구분 소유자가 대신 내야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집합 건물이 우리 뼈와 근육이라면 위탁관리업체는 혈관과 신경망과 소화기관을 살핍니다. 하루도 쉬지 않고 청소하고 경비하고 상하수도를 손보아서 공용 부분에 속하는 그 복잡한 장치와 공간과 분위기를 정상으로 유지합니다. 그리고 그 고단한 작업의 대가를 관리비라는 형식으로 전 유부분 입주자에게 부과합니다. 그런데 이따금 관리비가 제때 납부되지 않는 일이 생깁니다. 임차인 가게 영업이 잘 되지 않으면 관리비가 밀리기도 하고 연체가 쌓이다 임차인과 연락이 되지 않는 일도 발생합니다. 임차인에게 관리비를 받을 수 없다면 관리업체는 누구에게 관리비를 청구해야 할까요? 공용부분 관리비는 원칙적으로 구분 소유자들이 지분 비율에 따라서 부담해야 합니다. 엘리베이터 유지비나 청소와 보안 비용 등이 대표적이지만 소독비나 화재보험료처럼 건물 전체 가치 유지를 위한 비용도 포함됩니다. 다만 구분 소유자와 임차인 간 계약 내용에 따라 관리비 전체를 임차인이 납부하는 대신 해당 금액을 고려하여 임대료를 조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임차인이 관리비를 전담하는 일이 흔히 보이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관리업체는 임차인에게 관리비를 받을 수 없을 때 구분 소유자에게 청구하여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미납 관리비 전액을 청구할 수 있는 건 아니라는 점을 주의해야 합니다. 관리비 중에는 공용부분 관리비에 해당하지 않는 항목이 있기 때문입니다. 전유 부분만을 위한 전기수도 가스 사용료처럼 임차인의 이익만을 위해 사용한 비용은 구분 소유자가 부담할 이유가 없겠죠. 지금까지 임차인이 내지 않은 관리비를 소유자가 대신 내야 하는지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이 필요하신 분은 부종식 변호사 공이 삼사칠칠 칠공공육으로 연락주세요.